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또 오랜만에 찍는 get ready인데 오늘 날도 너무 좋고 제가 지금 얼굴이 이렇지만 역대급 붉은기가 심한 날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붉은기 심하신 분들, 피부 뒤집어진 날에 어떻게 메이크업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조금 소소하게 깔끔하게 이러고 나가거든요. 어때요? 늘 화이트 룩이긴 한데 오늘도 제 전 상태를 보면은 지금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됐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오늘도 만족하고 이러고 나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 소소한 이야기 가득 담은 get ready 영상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저는 지금 씻고 나와서 이렇게 머리까지 전부 다 해주고 옷 입은 상태고요. 이 머리는 요즘에 에어랩을 하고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있어요. 이게 스프레이를 뿌려주니까 밤까지 고정력이 진짜 좋아서 혹시나 에어랩 쓰는데 고정력에 좀 아쉬움이 남았던 분들은 에어랩까지 하고서 이 스프레이까지 뿌리는 걸 추천을 할게요. 이 스프레이는 저는 로레알 제품 쓰고 있고요. 고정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토너팩을 묻혀줬는데요. 요거 떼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성수나 한남동에 갈 것 같은데 왠지 성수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떼어줍니다. 제가 지금 요 토너팩을 20분 넘게 붙였거든요. 근데 수분감이 아직도 촉촉해요. 이 패드는 이번에 더마토리에서 새로 나온 히알샷 배리어 패드인데요. 우리가 아는 물광 앰플이랑 같은 라인이에요. 이 원단이 이 니트처럼 생겼는데 이게 수분을 먹으면서 내뿜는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시간 붙여도 되게 촉촉하고 물광 앰플이랑 조합도 완전 꿀조합입니다. 아니, 제가 이거 지금 떼면서 지금 걱정되는 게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요새는 림프 마사지를 하면은 몸 순환이 되면서 뭐랄까 약간 혈색도 좋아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동네에 그런 데를 찾아서 갔어요. 그래서 갔는데 거기서 이제 각질 제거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각질 제거는 이렇게 패드를 붙인 다음에 닦아내는 형식으로 가볍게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했는데요? 이랬는데 해주셨는데 피부가 뒤집어진 거예요. 피부 장벽이 무너져 버렸어요. 지금 이 붉은기 보이시나요? 지금 얼굴에 전체적으로 붉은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간지러워 죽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피부 장벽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쓰고 있고 공교롭게 또 제가 추천하는 더마토리 물광 라인들이 결 케어도 되지만 피부 장벽까지 보호하는 제품들이라서 오늘 그 제품까지 발라볼게요. 제가 보기엔 이거 한 일주일은 갈 것 같거든요. 지금 2일차인데 제일 간지러워요. 여름이라서 각질은 올라오고 정돈은 해야겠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토너팩 붙여준 다음에 한 5분 지나고 그냥 이렇게 피부 결대로 살짝 닦아주면은 우리 눈에 보이는 장각질 정도는 부드럽게 제거가 되거든요.
각질 제거 조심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어떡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더마토리 앰플이 리뉴얼이 되면서 약간 흡수감이 빨라지면서 살짝 가벼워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 사용하기도 좋은 데일리 앰플인 거죠. 우리가 가끔 뭔가 피부가 좀 칙칙해 보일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피부에 수분 앰플을 듬뿍 절여놓고 그 다음날 이제 딱 거울을 보면은 뭔가 맑아진 것처럼 피부톤이 좀 밝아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수분 앰플은 늘 기본으로 구비해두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번에 마침 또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면서 가격이 진짜 저렴해졌어요. 여러분 이제 마켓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올리브영에 한번 달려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물론 제 마켓처럼 사은품을 많이 드리는 건 아니지만 가격으로만 봤을 때는 메리트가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올리브영에 이렇게 1+1 50ml 리필 용량이 들어있는데요. 우리 이거 앰플 다 쓰면 그냥 병 버리잖아요. 이 병에다가 요 50ml 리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처음처럼 똑같이 쓰는 거죠. 저는 지금 이 열감 때문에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바로 수분 앰플을 얹어줄게요. 제가 이거 진짜 많이 추천하고 이제 또 리뉴얼이 되어서 구버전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로션이 나올 게 아니라 겨울에 쓰기 좋은 보습 앰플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자세하게 좀 더 제형이 픽스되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앰플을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이게 피부 속 2.5mm까지 닿아서 저처럼 지금 열감 때문에 건조함이 느껴지거나 평소에 속건조가 고민이신 분들이 데일리 앰플로 쓰면 확실히 진짜 수분 앰플 중에 짱이다. 왜 이렇게 잘 나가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이게 단순히 수분만 채워준다 이런 게 아니라 피부결부터 피부 장벽 개선까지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 사실 제가 이렇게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워낙 잘 쓰시는 앰플이라서 너무 자주 소개하는 것 같아서 좀 부끄럽기는 하지만 이번에 가격이 너무 좋아서 기획전을 소개하게 되었고요. 제가 진짜 21년도부터 추천을 하면서 제가 물광마켓을 6번을 했거든요. 근데 전부 다 완판을 해서 진짜 판매 개수가 엄청나요. 몇만 개예요. 근데 제가 6차까지 진행하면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늘 항상 구비해두는 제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올리브영 기획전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흡수력이 되게 좋아졌고 보이는 것처럼 속광이 생기거든요. 이게 막 메이크업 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속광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촉촉함까지 유지가 되니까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시면 완전 만족할 거예요. 이 다음에 이제 크림을 발라서 완벽히 보습을 줄 건데요. 여름이니까 크림을 안 바르시는 저 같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 저도 평소에 이렇게 앰플 바르고 바로 선크림 바른 다음에 베이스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밤에 크림까지 꼭꼭 바르고 자는 편이에요. 아무리 건조함이 덜 느껴지는 여름이어도 피부 보습을 잘 지켜줘야지 피지가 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지성분들, 여름이니까 가볍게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밤에 크림까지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크림은 제가 <laughs> 진짜 제가 만들어가지고 또 추천하기가 민망하지만 정말 잘 쓰고 있는 기본 크림. 이것도 피부결부터 뭐 보습 케어 아니면 수분 케어 그리고 피부 장벽까지 개선을 해주는 그런 마성의 데일리 크림이에요. 이게 이제 약간 그릭 요거트 같은 제형이라서 낮에 바르면 밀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손에 이렇게 최대한 펴주시고 낮에는 이제 여름이니까 살짝 가볍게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 1+1 기획이 진짜 너무 저렴해서 친구분들이랑 거의 10,000원 중반대 아니야 10,000원 초반대 나눠 가지시면 진짜 가성비 갓 크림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피부가 이 모양이잖아요. 유수분 밸런스를 지켜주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저처럼 무리하게 각질 제거하지 마시고요. 늘 사용하시던 제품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올리브영 기획전에서 물광도 리필 기획이 있고 앰플도 1+1 기획, 그리고 단품도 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처럼 꾸준히 쓰시고 물광 앰플 마켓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번에 기획 세트 정말 좋으니까 크림까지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 다음에 이제 이 붉은기를 확실하게 잡아줘야 되는데요. 일단 손이 지금 너무 건조해서 이 크림을 손등까지 발라줄게요. 제가 지금 크림을 다 발랐는데도 건조하네요. 아, 그 각질 제거를 하는 게 아니었어. 피부에 너무 무리가 온 것 같습니다. 붉은기를 가려줄 건데 파넬 매트 쿠션을 쓰려고요. 제가 아마 영상에서 파넬 쿠션 쓰는 걸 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건데 제가 23호도 잘 쓰긴 하는데 파넬이 0.5호씩 좀 밝게 나오는 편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참여했던 파운데이션부터 색깔이 조금 차분해지더니 이번 매트 쿠션도 차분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21호인 제가 23호 써도 괜찮긴 한데 21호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요 여드름 자국부터 가려야겠다. 이거 진짜 피부 열감 때문에 돌아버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마루빌츠 컨실러로 가려주는 게 좋거든요. 쿠션 올렸을 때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어서 대충 작은 붓으로 붉은기를 가려줍니다. 이런 넓은 부위는 가려봤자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눈에 딱 보이는 것만 가리는 게 좋고요. 이제 뭐 나머지로 이런 코 옆에 가리셔도 조금 더 깔끔해지긴 합니다. 입술이 지금 너무 건조해서 입생로랑 립밤을 발라줄게요. 보습감 때문에 바르는 용도라서. 이 다음에 파넬 쿠션을 바를 건데요. 이게 이번에 기존 쿠션에 비해서는 커버력이 약간 더 올라가고 커버력이 좋아지려면 커버 파우더를 넣잖아요. 그래서 기존 제형보다 살짝 더 도톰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헤라 블랙 쿠션은 제형감이 조금 도톰해서 좀 깔끔하게 균일하게 오래 유지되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더 가볍고 기존 파넬 쿠션이 번들거린다고 느끼셨던 분들이 그냥 단독으로 쓰면 무조건 만족하겠다 싶었던 쿠션이에요. 파넬이 또 예민한 피부를 위해서 나온 쿠션들이라서 저 같은 피부가 지금 안심하고 쓰기 너무 좋죠. <laughs> 그래서 여기부터 가려줄게요.
이렇게 토토톡톡톡톡톡 이렇게 가려주면 되고요. 제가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그 경락을 20회인가 끊어놨었는데 그거를 <laughs> 지금 2년째 다 못 쓰고 있어요. 어떤 동생이 그게 뭐 유효기간이 보통 5년이래요. 근데 제가 경락을 딱 2년째니까 나머지를 써볼까? 저는 사실 없어진 줄 알고 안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5년 동안 보존이 된다고 하니까 갔죠. 그래서 받았는데 지금 얼굴이 전체적으로 먹는 것처럼 너무 아파요. 지금 제가 자연광으로 촬영하는 게 아니라서 되게 <laughs> 가면 같은데 실제로 보면 이 정도로 밝지는 않거든요. 제가 지금 붉은기 때문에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붉은기 심하신 분들은 화사한 것도 좋지만 뭐 23호를 쓰셔도 괜찮을 거예요. 편하게 발리는 발림성이거든요. 막 여름에 막 라네즈 네오 쿠션 이런 거 쓰면 되게 바르기가 좀 불편해요. 제형감 자체가 되게 오래 유지되는 건 좋은데 쉽게 바르기가 불편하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진짜 초보자를 위해서 나온 느낌? 그래서 사실 저 이거 테스트 한번 해보고 너무 좋아서 저희 구독자님들이 데일리로 진짜 잘 쓸 것 같은 거예요. 혹시 이것도 마켓하면 안 되냐라고 또 선으로 제의를 드렸는데 아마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파넬이 마켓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지금은 안 되더라도 나중에 1년에 한 번은 들어주지 않을까요? <laughs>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 좋은데 굳이 따지자면 진짜 굳이 큰 단점을 뽑자면 가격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막 헤라 쿠션에 비하면 거의 2분의 1 값이니까 비싼 건 아닌데 요새 올리브영에 워낙 기획 세트가 다들 좋게 나오다 보니까 뭔가 선뜻 구입할 만한 막 엄청 저렴한 가격은 아니잖아요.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저희 구독자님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마켓 안 해도 되니까 할인 행사를 한번 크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파넬 베이스류들은 제가 만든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발랐을 때 피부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피부가 되게 예민하고 자극이 갈 때 바르면 정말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베이스라서 저는 아직도 되게 신기한 게 아니 그래도 <laughs> 기초 케어 브랜드 아닌가? 어떻게 이렇게 베이스를 잘 만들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기존에 좀 피부결이 잘 보이는 메이크업을 했다면 기존 쿠션의 그 촉촉한 에센스광, 약간 오일광 그게 좋긴 한데 나는 기존에 그게 너무 번들거려서 파우더를 많이 썼어 하시는 분들이 가볍게 사용하기 진짜 좋습니다. 파넬이 여름에 <laughs> 이렇게 한다고? 가 됐습니다. 진짜 너무 잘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목톤을 좀 맞춰야 될 것 같고 오늘 목이 좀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이 무기차차 아떼 거 바르겠습니다. 이거 발림성 진짜 좋아요. 이렇게 상아색인데 이렇게 해서 제가 브이로그에서 이거 말고 노랭이를 세수하는 것처럼 발랐거든요. 저희 엄마가 그 선크림 뭐냐, 세수하면서 바르는 거냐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냥 내가 그냥 그렇게 바른 거다 이랬는데 근데 지금 피부가 좀 이 안쪽이 열감 때문에 건조하거든요. 정말 돌아버리겠지만 어쩔 수 없이 이 파넬, 저는 아직도 이게 몇 개 남아서 <laughs> 예전 케이스를 씁니다. 이게 좀 붉은 걸 더 잘 잡아줘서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컬러감은 23호랑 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매트 쿠션 21호랑 비슷한 느낌이 들거든요. 안쪽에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주는 게, 자, 이렇게. 근데 아무리 매트 쿠션이 잘 나와도 저는 기존 쿠션이 더 좋기는 해요. 이 피부 좋아 보이는 느낌, 그리고 피부가 이 편안한 느낌을 진짜 기존 쿠션이 제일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름에는 모공이 커져서, 그리고 베이스가 두꺼우면 눈에 잘 드러나는 시기라서 코 같은 부분은 브러쉬로 한번 쓸어주면서 모공을 채워주는 게 좋아요. 이 주변만 가볍게 펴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역시 파넬이다. 쿠션 바르니까 차분해졌어요. 눈썹도 눈썹인데 눈 밑에 다크서클, 제가 오늘 잠을 좀 덜 잤거든요. 어제 영상 편집하다가 좀 늦게 잤어요. 사용했던 모공 브러쉬에다가 이번에 웨메에서 이 컨실러 팔레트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컨실러 팔레트에다가 약간 corrector 기능을 더한 것 같은데 이렇게 눈 밑에만 살짝 핑크 커버를 올려줄게요. 근데 이게 제형이 얇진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도톰하게 바르면 안 되고 이러고 퍼프로 한번 두드려주기. 오, 눈 밑에 다리미로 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 다음에 눈썹은요. 지금 눈썹 정리 또 안 했는데 흐린 눈 해주세요. 눈썹이 두꺼워서 약간 두껍게 그려야겠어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서울 재즈 페스티벌을 갔거든요. 정말 감사하게도 토리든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다녀왔는데요. 이번에 제가 간 날에 데이식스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담당자분이 저 마이데이인 거 알고서 초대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번에 혜인이랑 같이 갔는데 제가 이제 맨날 데이식스 노래를 무의식적으로 되게 잘 듣는 편이거든요. <laughs> 근데 걔가 맨날 막 예뻤어를 미쳤어로 개사를 해서 그게 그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막 개사를 해서 불렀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야, 데이식스 진짜 팬이 너무 많아서 우리 되게 미리 들어가야 된다 해서 미리 들어가긴 했어요. 아니, 데이식스 콘서트야? 싶을 정도로 그 관에 정말 많은 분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콘서트도 가봤으니까 저 마이데이 4기거든요. 그래서 딱 갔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진짜 매너가 너무 좋고 진짜 많이 부르고 노래는 뭐 잘 부르고 이러니까 제 친구 혜인이가 푹 빠진 거예요. <laughs> 제가 그래서 너 이럴 줄 알았다. 너 이제 마이데이다. 우리 콘서트 다음에 할 때 같이 가자 했더니 걔가 콘서트 정도까지는 별로 가고 싶지 않대요. 근데 걔가 딱 서울 재즈 페스티벌에서 데이식스를 보자마자 마이데이 가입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결론은 영업을 해서 혜인이랑 같이 마이데이가 되었고요. 제가 저번에 인스타 스토리에서도 올렸었는데 진솔이의 친구의 여자친구 딱 그 전참시 작가분이셨어요. 그래서 그 전참시에서 이제 그분이 나왔을 때 진솔이가 이제 부탁을 한 거죠. 제가 워낙 팬이니까. 그래서 사인을 받아다 <laughs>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우린, 린, 우린, 우린.
우린. 우리는 할 때 우린.
제가 되게 고이 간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또 진솔이가 여동생이 있어요. 이제 콘서트를 가보시면 알겠지만 데이식스 팬분들이 20대 초중반들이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진솔이 동생도 나이가 조금 어려서 되게 오래전부터 팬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입덕을 한 건데 정말 미안하게도 동생 사인은 못 받고 제 사인만 받아준 거죠. 되게 감동이었어요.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저희 집 가보로 남을 예정이고요. 네. 또 팬미팅이 열리는데 그거는 제가 또 여행 거의 전날이라서 포기는 했지만 그래도 사실 도전을 해봤는데 계속 선택한 좌석이라고 해서 안 됐거든요. 그 정도는 뭐 쿨하게 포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웨메 파우더로 눈에 유분기를 한번 잡아줄게요. 좀 눈이 촉촉해가지고 잡는 게 유지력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진짜 경락하면서 이런 데도 꼭 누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굴 전체가 멍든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받았을 땐 이 정도로 안 아픈 것 같은데 제가 1년 만에 받아서 그런가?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친구들이 경락을 받으면 진짜 달라진다는 거예요. 부끄럽지만 식단을 제대로 하지도 않아서 큰 효과가 없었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또 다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여행 가기 전까지 2번 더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행 다녀와서 나머지 2번 더 다니고 <laughs> 좀 달라졌는지 봐주세요. 근데 확실히 이런 데 꾹꾹 누르니까 진짜 아픈데 비대칭 있는 분들한테 은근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요거 복숭아 누르면 사과해. 여기서 좀 코랄빛 돌게. 근데 제가 데이식스가 요새 인기가 더 많잖아요. 원래 작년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예매가 진짜 어려웠대요. 근데 제가 그때 콘서트를 처음 갔거든요. 진솔이가 진짜 한 번에 일반 예매를 스탠딩으로 바로 성공을 했어요. 제가 콘서트를 안 가봐서 몰랐는데 그 스탠딩 콘서트가 진짜 찐팬! 조금이라도 가까이서 보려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저는 스탠딩보다는 앉아서 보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자꾸 콘서트 얘기해서 그렇긴 한데 진짜 그분들이 딱 다 끝날 때 멤버분들이 그 돔을 전부 다 돌아서 가까이서 볼 수 있거든요. 이제 막 서울 재즈 페스티벌 이런 데선 안 그러지만 콘서트 가면은 진짜 재밌게 되게 귀 호강하면서 <laughs> 들을 수 있어요. 이런 얘기 하니까 지금 부끄럽다. 제가 이렇게 가수를 좋아해본 게 처음이거든요. 어릴 때 블락비 노래를 되게 좋아했는데 멤버 개인마다 다 좋아할 수 있다는 그런 덕후의 마음을 가진 건 데이식스가 처음이에요. 이 다음에 또 화사하게 같은 컬러로 언더 바를게요. 가끔 데이식스 콘서트 가면 구독자님들 만나요. <laughs> 데이식스. 네.
막 이렇게 되는데 진짜 이번에 이제 딱 친한 친구도 영업을 했으니까 콘서트 같이 갈 수 있잖아요. 저 약간 이렇게 삶을 안전빵으로 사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섀도우도 썼던 거 쓰는 게 좋고 저처럼 그 안정감에서 삶의 만족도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가요? 혼자서 건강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뭐 운동이 되었든 취미생활이 되었든 타인과 하는 것보다 내 자신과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좋아서 요새는 미술도 시작을 했거든요. 저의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혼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물론 친구들 보낼 때도 있고 진솔이 만날 때도 있긴 하지만 마음의 편안함을 워낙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격이라서 요새는 그렇게 그냥 노래 들으면서 혼자 그림 그리고 이렇게 의미 없이 시간이 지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의 멘탈을 더 잘 잡을 수 있는 일인 것 같더라고요. 어두운 색깔로 음영을 주고 뭐 메이크업은 저번이랑 똑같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든 생각인데 이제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저의 이런 울타리 안에서 혼자 있는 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혼자서 쉬는 걸 좋아하고 혼자서 쉬는 거는 진짜 집에 아무도 없는 상황을 뜻합니다. 뭐 엄마, 아빠, 강아지가 와도 쉬는 거지만 100% 완벽하게 쉬는 건 아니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혼자 울타리 안에서 혼자 하는 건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 울타리 밖에서 혼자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혼자 여행도 안 가고요. 가라면 갈 수야 있죠. 혼자 밥 먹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요. 진솔이가 제 주변에서 혼자 밥을 제일 많이 먹거든요. 왜냐면 매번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없잖아요. 혼자 사업을 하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진솔아, 너는 혼자 밥 먹는 거 좋아해? 나는 혼자 밥 먹으면 외로워서 싫어. 나도 혼자 밥 먹는 거 싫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혼자 밥 먹을 수밖에 없으니까 혼자 먹는 거야. 나는 당연히 남이랑 같이 먹어야지 그 음식이 더 맛있어. 이러는 거예요. 어? 내가 특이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혼자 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안 하는 거랑 못 하는 거랑은 큰 차이가 있기는 하죠. 막 혼자서 동사무소도 못 가고 이러면은 그거는 진짜 자립심을 키워야 되는 문제이긴 한데 혼자 어디 가서 맛있는 데서 밥을 먹는다든지 이런 게 아직은 너무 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여행을 가고 싶다는 생각도 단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저는 혼자 있으면 너무 심심하고 외롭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이 있나? 저도 어떻게 보면은 좀 개인적이고 나름 자립심이 그래도 있는 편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걸 보니까 제가 꼭 자립심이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다음에 All My Things Kiss Your Eyes 핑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혼자서 하는 걸 좋아한다 생각했던 친구에게 물어봤는데 어? 나랑 생각이 똑같네? 이런 걸 보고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늘 살면서 외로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남한테 의지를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데 결국엔 나도 혼자 밥 먹는 거 싫어하고 혼자 여행 가는 거 싫어하면은 나는 어떻게 보면 남들한테 의지하는 사람인가? 저는 그래서 유튜브 보면은 혼자 여행 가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좀 존경한다고 해야 되나? 제가 못 그러니까. 근데 또 어떻게 늘 환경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해요. 누구랑 같이 밥 먹을 수 있었던 환경, 누구랑 같이 여행 갈 수 있었던 환경, 이런 것들이 운이 좋았던 것 같기는 한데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laughs> 메이크업이 가장 중요한 건 속눈썹이거든요. 오늘은 그냥 무난하게 요거 쓸게요. 이게 붙이기 진짜 편하거든요. 속눈썹을 붙여줬고요. 이거 마스카라는 클리오에서 구입했던 또렷 컬인데 완전한 블랙은 아니고 약간 브라운 빛이에요. 내 속눈썹이랑 굳은 다음에 뷰러로 딱 찝어주면은 속눈썹이랑 하나가 됩니다. 그다음에 얘네들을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블러셔 안 하려고 했는데 할까요? <laughs> 우선은 여기 좀 잡아주려고 이 네이밍의 야미를, 네이밍 블러셔 진짜 잘 나오는 거 아세요? 색깔이 진짜 다양하고 잘 나와요. 제가 사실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블러셔 색깔이 있어서 지금 요거 이렇게 하고 저도 샀습니다. 짜자잔! 튀튀! 튀튀라고 약간 좀 복숭아빛인데 핑크색이 많이 가미되고 골드펄이 들어있는, 모르겠어요. 이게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모르겠는데 인기가 많아서 저도 사봤거든요. 이렇게 그냥 핑크색 블러셔인데 뭐가 다른가? 아니면 어떤 연예인분이 써서 유명한 걸까요? 이게 막 구하기도 엄청 힘들었다고 했는데 웜 톤 분들이 쓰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원래 속눈썹이랑 찝어줍니다. 속눈썹이랑 일체형이 돼요. 여기도. 하이라이터는 오늘 요 보라색, 아니야, 핑크. 이거 핑크 진짜 예뻐요, 여러분. 컬감 좋니? 코 보이시죠? 벌써 막 사연 있는 느낌? <laughs> 약간 억울한 사연. <laughs> 볼이 아직도 간지럽긴 한데 그래도 커버가 잘 된 것 같아요. 이 다음에 입술 지워줄게요. 여러분, 저 이거 보고 샀어요. 여러분 한번 봐보실래요? 이거 무슨 입술이 이렇게 하면 두꺼워진대요. 제 입술 봐보세요. 두꺼워졌나요? 똑같지 않나? 이거 ongoing으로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릴리바이레드의 베리 레용이라고 약간 쿨 톤 분들이 들고 다니면서 바르면 좋을 만한 좀 채도 낮은 립 펜슬이거든요. 그냥 립스틱처럼 사용해도 되는, 적당히 매트해서 발리는 게 진짜 편해요. 제 얼굴을 보니까 입술 라인을 너무 이렇게 누디하게 하면은 홍두깨 같더라고요. <laughs> 지금도 약간 홍두깨 같죠? 저는 그냥 입술이, 아니 얼굴이 이렇게 안쪽이 좀 더 진해야 됩니다. 그래도 맨날 보랏빛만 발랐으니까 이렇게 할까요? 어때요?
눈 밑에 포인트가 없는 것 같아서 우리의 요 키튼 카르마 눈 밑에 슬쩍. 옛날에 진짜 키튼 카르마 진짜 잘 나갔는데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짜자잔 끝! 머리 한번 빗어줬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laughs> 화이트로 꾸미거든요. 왜냐면 저한테 제일 찰떡인 컬러가 화이트래요. 이렇게 귀 한쪽에 꽂고 이렇게 끝! 어때요 여러분? 오늘도 잘 정리됐나요? 사실 뭐 겟레디는 여러분이랑 소소하게 수다 떨려고 제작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저 메이크업에 대한 팁은 딱 베이스까지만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베이스라도 재밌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여러분 요새 이거 파우더 보셨어요? 킵인더 터치라고, 킵인 터치라고 저는 보라색으로 샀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면은 이런 납작한 브러쉬를 줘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이 파우더는 큰 차이는 없고 이렇게 납작한 파운데이션 같은 브러쉬로, 아우 가루가 고와서 콧구멍이 들어왔어요. 코 옆에 눌러주면은 이렇게 평평해지는 거 느껴지시죠? 그냥 이런 납작한 브러쉬 지나다니면 많이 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서 그냥 이렇게 파우더를 브러쉬로 좀 평평하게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저는 코 옆에만 살짝 죽여줬고요. 코 옆에만 죽여줘도 양감이 좀 죽으면서 좀 젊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얼굴은 이렇고 몸은 지금 멜빵 입었는데 위에는 디어리스트에서 팔았던 약간 내복 같은, 여름에 이제 멜빵 입다 보면 너무 헤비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죽이려고 약간 내복스러운 좀 러블리한 좀 이렇게 페임이 있는 준비를 끝냈습니다. 이런 느낌. 여러분 제가 가방에 들고 다니는 게 있는데 요새 제 취향 저격템이거든요. 바로바로 짜자잔. 또 새로운 취미를 찾고 있는데 제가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 필름 카메라에 관심을 주려고 이제 처음에는 중고나라에서 야시카란 브랜드를 찾았거든요. 근데 그게 좀 가성비가 좋은? 잘 나오는 필름 카메라라서 그런지 매물이 잘 안 뜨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게 이 콘탁스의 T2인데 T3도 있지만 T2가 약간 근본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쓰는, 켄달 제너가 쓰는 그런 카메라가 이 콘탁스의 T2인데 어떻게 나올지 아직 모르지만 진짜 끝장이라고 하니까 이번 여행 갈 때도 들고 다니고 앞으로 제 취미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사진 좋아하는 친구들은 제가 이거 스토리 올리니까 앞으로의 사진이 기대된다고 응원을 해주더라고요. 혹시나 길 가다가 저희 만나면 제가 필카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즘 제 겟레디도 재밌게 봐주시고 늘 응원 담긴 댓글까지 남겨주셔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laughs> 날이 진짜 오락가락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